컴퓨터수리 출장 컴수리존입니다. Aspire A515 acer 노트북 부팅이 오래 걸리는 증상으로 문의하셨습니다. 대부분 윈도우 손상이던가? 아니면 저장장치 고장이겠죠? 중요한 자료도 없고 이대로 윈도우10 설치해도 상관없답니다. 단축키를 이용해 바이오스에 진입했습니다. 킹스턴 M2 SSD 128GB는 잘 인식하더라고요. 그래서 부팅 순서를 변경합니다. USB CD-ROM을 선택해야겠죠? 과정에서 예전에도 WindRiver 파티션은 남겨두셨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보다 손쉽게 윈도우10 설치를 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는 부팅이 오래 걸리는 것이 단순히 손상으로 판단하지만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은 아니기에 두고 봐야겠죠? 인터넷은 무선으로 바로 연결할 수 있었습니다. 확실히 Aspire A515 acer 노트북도 속도 면에서는 굉장히 빨라졌죠? 뭘 실행하더라도 빨라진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제 드라이버 목록을 확인할 텐데 WindRiver 파티션에 있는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좋겠지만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EasyDRV7을 실행해 모든 드라이버는 설치할 수 있었습니다. 이로써 증상은 완전히 해결되었고 기분 좋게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컴퓨터수리 출장 컴수리존의 진짜 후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